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할로윈을 테마로 한 장난감들을 소개해주도록 할게요. 친구들은 할로윈이 언제인지 알아요? 바로 10월 31일이랍니다. 할로윈은 영미권 전통 행사로 성인의 날 전날인 31일에는 죽은 영혼들이 되살아나고 마녀가 나타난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귀신에게 몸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분장을 했다고 해요. 친구들은 이번 할로윈에 어떤 분장을 할 생각인가요? 멋진 분장을 하고 장난감 도서관에서 추천하는 장난감으로 놀이해보세요. 첫 번째 장난감은 아기 의사 돌리예요. 돌리는 아직 아기지만 오늘만큼은 멋있는 의사가 되었어요. 어떻게 의사가 되었는지 한번 같이 가볼까요? 돌리가 어떤 물건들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아기 의사 돌리 인형도 있고 청진기랑 체온계도 있어요. 주사기도 있고 안약과 알약도 있네요. 어떤 장난감들이 있는지 알아봤으니 돌리병원의 돌리 선생님께 한번 가볼까요? 어떻게 오셨나요? 선생님, 배가 너무 아파요. 어디 봅시다. 체온을 재보고 청진기로 뱃속 소리를 들어볼게요. 어제 무엇을 드셨나요? 햄버거도 먹고 피자도 먹고 치킨도 먹었어요. 아이고 이런, 배탈이 났네요. 먼저 주사를 맞고 꾹 약을 줄게요. 아침, 점심, 저녁 하나씩 잘 챙겨 먹으세요. 친구들도 아기 의사 돌리와 함께 의사가 되어서 환자를 치료해보면서 놀이해보아요. 두 번째 장난감은 겨울왕국 안나와 크리스토프의 썰매예요. 친구들은 할로윈에 어떤 모습으로 변신할 건가요? 엘사와 안나의 모습은 어때요? 엘사의 마법으로 무서운 귀신을 물리쳐줄 수 있지 않을까요? 겨울왕국 안나와 크리스토프의 썰매 장난감은 먼저 썰매와 썰매를 끌어줄 스벤, 안나와 크리스토프도 있어요. 옆에 있는 등에 불도 들어온답니다. 어떤 장난감들이 있는지 알아봤으니 이제 놀이를 해볼까요? 썰매의 앞에 스벤을 태우고 안에 크리스토프도 태워줄게요. 크리스토프는 안나를 데리고 갈 생각이에요. 저 멀리 안나가 보이네요. 안나를 태우고 함께 엘사가 있는 성으로 가볼까요? 안나를 태우고 엘사가 있는 성으로 향해요. 밤이 어두워져도 무섭지 않아요. 썰매에 빛이 들어오거든요. 스벤이 길을 잘 찾아가기 위해서 불빛을 켜주면 스벤이 썰매를 더 잘 끌 수 있겠죠? 이 다음 이야기는 어떻게 될까요? 친구들도 함께 생각해보면서 재미있게 놀이해보세요. 세 번째 장난감은 콩순이 말하는 사탕 가게예요. Trick or treat! 친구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아나요? 바로 사탕 줄래요? 안 주면 장난칠 거예요! 라는 뜻이랍니다. 할로윈에 다른 집들을 돌면서 외치는 말이죠. 친구들도 할로윈에 trick or treat 하고 말해본 적이 있나요? 이번 할로윈 때 부모님께 한번 외쳐보는 것은 어떨까요? 콩순이 숫자놀이 말하는 사탕가게 장난감은 다양한 사탕들이 있답니다. 사탕 진열대도 있고 진열대에 꽂는 간판도 있어요. 사탕은 별 모양, 사탕 모양, 하트 모양이 있네요. 그리고 사탕을 올려놓을 수 있는 저울과 사탕 스쿱, 그릇, 뚜껑도 있어요. 그럼 콩순이 사탕가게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놀이하기 전에 사탕들을 모양에 맞게 진열대에 넣어주세요. 하트 모양과 사탕 모양, 별 모양에 맞게요. 다 넣었으면 사탕 스쿱을 원하는 사탕 아래에 놓아줍니다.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 사탕이 툭 떨어져요. 저는 하트 모양 사탕 2개, 별 모양 사탕 2개를 골랐어요. 이제 그릇을 저울 위에 올려주고 스쿱에 있는 사탕을 그릇 안에 부어줄게요. 그리고 저울을 눌러주면 가격표에 1,000원이 떴네요. 이제 계산을 해줄게요. 결제 완료! 뚜껑을 덮고 사탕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친구들도 장난감 도서관에 있는 콩순이 숫자놀이 말하는 사탕 가게로 놀이해보면서 사탕도 사고 산 사탕을 나누어주면서 즐겁게 놀이해보세요. 네 번째 장난감은 마녀의 스프랍니다. 수리수리 마수리야! 마법봉을 들고 주문도 외우고 냄비 속 그림 딱지를 뽑아 그려진 동물로 변신도 해요. 친구들도 가족들과 함께 마녀의 스프로 재미있게 게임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마녀의 스프는 먼저 냄비 받침과 냄비, 안과 위에 꽂아주는 판이 있어요. 그리고 마법봉도 있고 두 마리의 동물이 그려진 그림카드 50장과 동물 한 마리가 그려진 그림 딱지 66개나 있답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마녀의 냄비부터 만들어 볼까요? 냄비 받침을 넣고 냄비를 동글게 말아서 받침 가운데에 넣어줍니다. 냄비 안에 보글보글 끓고 있는 스프도 넣어주고 냄비 위에 손잡이 부분까지 올려주면 냄비 완성! 이제 냄비 안에 그림 딱지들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그림 카드를 잘 섞어주고 두 마리의 동물이 그려져 있는 초록색 면이 위로 가도록 카드를 놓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술봉을 나누어서 가지면 준비 끝! 이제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우선 첫 번째 순서인 참가자가 카드에 그려진 두 개의 그림 중 하나를 선택하여 주문과 이름을 외칩니다. 아브라카타브라, 젖소! 주문을 외운 첫 번째 참가자는 카드의 뒷면을 확인하고 내가 외친 이름과 그림 카드의 그림이 일치하는지 확인합니다. 그림이 다르면 다음 사람에게 넘어가고 그림이 같으면 마녀의 냄비에서 그림 딱지를 뽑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림 딱지를 뽑은 첫 번째 참가자는 자기만 보이게 딱지를 확인하고 딱지의 그림을 몸으로 표현합니다. 다른 참가자들은 첫 번째 참가자의 몸짓을 보고 설명한 그림을 맞춥니다.
정답을 맞추면 문제 낸 참가자는 자신이 뽑은 딱지를 갖고 맞춘 참가자는 냄비 안에서 딱지를 뽑아 한 개를 갖습니다. 먼저 5개를 모은 참가자가 우승하게 됩니다. 친구들은 재밌게 게임할 수 있겠나요? 마녀의 스프 게임을 통해서 가족과 즐겁게 게임해보세요. 지금까지 추천해준 장난감들은 잘 보았나요? 추천해준 장난감들은 장난감 도서관에서 만날 수 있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